다음 상품은 이제 이 조끼가 좀 특이하고 얇아요. 이건 그냥 조끼라기보다 그냥 다른 옷을 포인트를 살려주는 상품이라 그래야 될까요? 조금 이제 편하게 그냥 걸쳐 입어도 되는데, 우리가 왜 카라가 있는 원피스를 하나 입었는데 너무 포인트가 없어요. 그러면 또 아니면 허리를 좀 감춰주고 싶어요. 그럴 때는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은, 이런 조끼를 입으셔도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우리 흰 남방 같은 거 있잖아요. 카라가 있고 여긴 좀 파졌잖아요. 그러면 그렇게 흰 남방을 입었는데 너무 그냥 무난해요. 깔끔하기만 하고. 그럼 청바지 입고 그랬는데 거기다가 살짝 이렇게 덧 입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얇아요. 얇고 그 어떤 셔츠나 뭐 블랙 셔츠나 그 다음에 블랙 원피스나 이런 데에 그냥 살짝 느낌만 포인트를 주는 그런 상품으로 괜찮을 것 같고요. 살짝 스트라이프가 있고요. 여기가 길고 여기가 좀 짧아요. 그리고 이제 되게 되게 특이해서 약간 다른 옷을 살려주는 옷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이 티셔츠는 티셔츠고 여기는 망이에요. 여기 티셔츠면서 언밸런스형이고 디자인 이쁘면서 좀 편하게. 그리고 이 바지는 우리 윗단 주름 바지 있었잖아요. 그 바지가 이제 여름 거 완전 얇은 걸로 나왔어요. 베이지하고 두 컬러 있고요. 편하게 그냥 아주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목 있는 데가 좀 티를 입었을 때 조금 허전하잖아요. 그리고 너무 이런 데가 이제 티 같잖아요. 그러면 살짝 뭐 스카프 하나 해주시는 거는 괜찮고요. 디자인은 마찬가지로 뭐 원피스를 입든 속에 입는 게 이제 여기 적당한 선을 덮어줬기 때문에 그냥 속에 뭘 입으셔도 편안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편하게 이렇게 그냥 청바지 입고 흰 티 입고 블랙 바지 입고 흰 티 입고 약간 타이트한 바지 입으셔도 될 것 같고, 편하게 이렇게 하면서 그냥 조금 청바지 입고 어디 여행 가시면 더 이쁠 것 같고요. 또 뭐 흰 바지 아니면은 좀 화려한 바지 있잖아요. 그런 바지를 입으셔도 괜찮을 거예요. 그냥 운동화 신고 편하게 다녀도 되는 그런 상품. 사이즈는 77 정도까지는 되겠고요.